그냥 피고 와.
네, 천양 다음에 아웃. 아, 넓게 넓게 사이사이.
오케이, 오른발. 오케이, 오른발 인정. 어, 왼발잡이, 왼발잡이. 우리 넣어야 된다. 넣어야 돼.
어, 아니야.
오. 죄송합니다.
오케이.
자, 지금 골키퍼가 잡았을 때 제자리에서만 움직여. 누가 만약에 겹친 데 있으면 새로운 공간 또 나타나서 그렇죠. 계속 또 패스 주세요. 주고 주고 움직이시는 거예요. 주고 움직이시는 거예요. 또 새로운 공간 또. 동원굿. 오케이, 사이 사이. 그렇죠. 오케이, 또 여기 나가세요.
가운데 가운데.
더 벌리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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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사이드 빈 공간, 저 빈 공간 있잖아요. 저쪽으로 가셔도 돼요.
받으러 와줘. 못 줘. 진짜 안 들어간다. 진짜 안 들어가.
아직도 0대 0이에요?
오케이.
2대 0? 오.
아웃 아웃. 간다. 호흡해 호흡해.
핑크볼 핑크볼.
와. 와. 진짜. 야, 나 진짜.
패스 기가 막혔죠?
야. 깜짝 놀랐다. 어, 좋아. 춘 대표. 어, 춘 대표.
춘 대표!
줘, 그냥 줘, 보내줘.
춘 대표!
하진이가 막을 거야.
수비해야 돼. 그렇지.
오호. 하진이 형 나이스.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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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사장님 아웃이요.
성원군 성원군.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사이드 아웃. 야, 하나도 안 들어간다. 대형. 대형 나이스.
골대 계속 맞네.
골대 맞고 키퍼가 맞고. 원터치 탁. 0-0. 하나도 안 들어가고 하나도 못 맞고. 아, 다 막혔어, 막혔어. 아, 근데 여기 좋은데? 6시, 8시 햇빛 안 들고. 간다. 형 완전 사이 반대.
받아줘, 받아줘 반대. 아웃해, 아웃해.
아웃 아웃. 아웃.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하세요.
플레이 플레이.
안돼 안돼. 오케이, 또 한 번 나타나 주세요.
Good.
오케이 오케이.
Good boy. 만영도 머리 자른 건가? 아닌가? 형도 잘랐어요? 대영이 형도 잘랐고 동준이도 잘랐고.
아, 까비.
무슨 빰이요?
그냥 파마 해달라고 해.
난 맨날 가는데.
아, 여기.
가르마 파마지 뭐.
아, 형 5대5니까.
가르마 그냥 볼륨 살리는 파마.
아.
요은이 형 머리는 그래도 항상 유지야. 그치. 요은이 형.
어?
이렇게 받아서 생각을 하니 2초.
어떡하지 싶었지. 에이!
수비야? 라모스야? 오케이, 왼발 인정.
오케이, 약발 인정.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어. 마무리!
때려봐.
마무리!
약발! 역시 약발! 약발!
원래 마무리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마무리하라고 하니까 저기서 하는 거다. 참 심리가 그렇게 돼.
사이드 받아줘, 사이드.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올라와 있을 때 움직여야 돼, 상대.
아웃!
오, 준심판?
어. 준판.
준판 지려요?
반대! 인!
아웃!
아웃! 블랙!
우리.
블랙!
준판은 아무도 안 듣는데요?
제가 사이드로 벌리고 봐.
준판을?
그만 좁혀, 그만 좁혀, 태우.
정태 혼이 빠졌는데?
오호!
골!
오늘의 골게터.
태우야, 자꾸 좁히지 마. 그거 왜 자꾸 좁혀, 그거 봐.
어. 난 바지에서 땀이 흘러 지금.
바지가 무거워.
어, 바지 무겁지. 그래서 바지 내려가. 그래서 두 번 밑으로 잡았어.
그러니까 와.
바지 하나 사야겠어.
이런 거 말고 진짜 운동 바지.
어. 형 바지 좋지 않아 그거?
바지 좋은데 찬영이 형이 잃어버렸어.
아.
아, 박 대표.
아.
뭔 바지? 나 맨날 이거 입고 해.
아, 이 바지 말고 나 빌려줬던 바지. 그거 물 안.
그치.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괜찮아.
와, 저분 빨라.
<laughs> 못 잡고
가요! 차영 뛰어봐. 차영 뛴다. 그렇지. 가봐. 오, 오치. 아우. 블랙. 아이고. 수비만 잡 돌지 말게. 오케이. 자서 인. 오.
어허.
인. <laughs> 막공이요. 막공이요. 바쁘다 바빠. 심판이 바쁩니다. 어.
심판. 오케이! 됐다.
플레이. 식각 못해. 아이고.
어허!
어.
정태현 또 풀코스 슬라이딩.
피 철철 나죠 이제 이따가.
괜찮아, 휴가야. 그냥 몸 막아야 돼.
정태우 뛰어.
정태현!
정태우.
슬라이딩! 아, 정태현!